제가 느낀 게 뭐냐면 국회가 언론을 위한 정치 쇼다 이런 걸 너무 많이 느꼈어요. 거기서 좀 자괴감도 느꼈고요. 다는 아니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거의 배우가 되어 계세요. 그러니까 칠 분의 질문 시간이다 그러면 어떻게 클라이막스까지 끌어올려서 샤우팅으로 터트리고 발언과 질의가 임팩트 있게 딱 에스엔에스나 방송에 나가는지 이걸 알고 그런 것들이 가능하도록 하는 감정의 고조를 쫙 스스로가 이끌어올려요.
이게 안, 앉으시라고요. 아, 앉으시라고요.
저는 자유한국당 간사위원입니다. 그 정도의 아니죠.
아이, 장제원의 그만 좀 해라 이제.
카메라가 없는 법안 소위 이런 데서는 거의 싸움 없어요. 논의가 자- 막 주고받고 잘 되고 야, 국회가 이런 곳이었네? 정말 희망을 발견하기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전체 회의 벌어지고 카메라 들어와 있고 촬영이 이루어지니까 그 안에서 전부 이제 긴장된 상태에서 뭐 쇼맨들이 되는 거죠. 지금 뭐 최저임금이라든지 어떤 경제적인 구조를 둘러싼 큰 갈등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걸 어떻게 크게 충돌 없이 혹은 한쪽의 희생 없이 잘 해결할까 이렇게 가야 될 텐데 그게 아니라 정쟁적인 게 아닌 것도 정쟁적으로 살짝 변화시켜서 완전히 그냥 정해져 있는 대결 구도로만 주로 보도를 해요. 그러면 실제 갈등의 내면 이런 것들은 완전히 묻혀져 버려요. 그렇게 너무 허탈한 거죠.
그러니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 정책이 아니에요. 대사지, 대사. 대사를 통해서 드라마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특정 정치인을 쫓아다니면서 주요 캐릭터의 대사로 치는 게 핵심적인 정치 취재의 내용이 되는 거죠. 근데 저는 사실은 문제의식을 느끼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고 보거든요. 근데 그 구조로부터 빠져나오는 뭔가 계기가 필요한데 그 계기가 없다는 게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. 왜? 모든 게 옐로우가 돼 있기 때문에. 그렇지 않았던 방송조차도 옐로우가 돼버렸기 때문에. 종편, 그러니까 옐로우가 티비로 진출하는 순간 우리나라 정치를 근본적으로 바꿨습니다. 이십사 시간 뉴스 채널들도 다 영향받았어요. 그래서 거의 한 열 개쯤 되는 채널들이 완전히 옐로우 채널이 돼버린 거죠. 지상파라고 하는 데들이 원래는 뉴스로 돈 버는 게 아니라 뉴스로 권위를 얻고 나머지로 돈을 버는 구조죠. 근데 뉴스로 돈을 벌려고 하는 사, 사고가 굉장히 만연하게 된 게 종편 때문이고 영향을 굉장히 받았습니다. 즉 현재 언론과 가장 다룰 수 있는 물적 조건과 인적 조건을 가지고 있는 언론사라고 한다면 다른 보도를 해야 돼요. 시스템 만들어서 정책 위주의 보도를 하고 비평과 향후 분석 이런 것 위주의 보도를 차별성 있게 해주면, 그리고 그것이 이제 공영방송 덕분에로 주목을 받으면 따라올 수 있는 언론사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잖아요. 결국은 뭔가 변화의 씨앗은 그래도 남들보다 조건이 나은 자들에게서 시작이 돼야 됩니다. 공영방송이 그런 식의 역할을 당연히 해야 된다고 봅니다.